여러분, 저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편안한 삶과 고생하는 삶이 있으면 여러분 이거 물어볼 필요가 없죠. 당연히 편안하고 좋은 쪽을 선택할 것이고, 삶이냐 죽음이냐라는 걸 선택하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도 고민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사는 쪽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부유한 쪽이 있고 만약에 가난하고 어려운 쪽 삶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것도 이런저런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부유한 쪽을 선택하겠죠. 여러분, 그런데 저희가 방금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전혀 다른, 그러니까 저희의 기대를 뛰어넘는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난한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부유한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선택하는 쪽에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가져도 왜 가져야 하는지, 그러니까 그리고 잃어야 된다면 그것도 괜찮은데 왜 잃어야 되는지를 사도 바울은 늘 질문합니다. 사도 바울은 가져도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가지지 못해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꺼이 기쁨으로 그쪽을 선택하는 거죠. 사도 바울에게는 못 가져도 이유가 있고 죽는 것에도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느냐 사느냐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살고 무엇을 위해서 죽는가, 이것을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우리 23절 말씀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우리 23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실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죽음과 삶 그 가운데서 고민하면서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죽음과 삶 그 중에서 선택하라고 한다면 여러분 별로 고민 안 하고요, 당연히 사는 쪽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쪽을 선택합니다. 죽음과 삶 쪽에서 어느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하면 우리는 당연히 사는 쪽인데 사도 바울은 나는 죽는 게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 선택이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선택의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쪽이 정말 좋습니다. 이 첫 번째 선택도 실은 물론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는 되지만 아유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아마 솔직히는 하실 거예요. 근데 솔직히 사도 바울은 이 첫 번째 선택을 죽는 쪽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23절 후반부에서 그리고 이어지는 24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런데 나는 솔직히 원하지 않는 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야기한 것도 웃긴 거죠. 이상한 거죠. 원하는 쪽은 죽는 쪽이지만 저는 원하지 않는 쪽이 사는 쪽인데, 그러면 그 이유가 뭔가라고 했을 때 그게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라는 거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로 인하여서 더 신앙이 풍성하여지고 또 자랑할 것이 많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하는 것이 이 두 번째 선택의 이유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24절, 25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 그리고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 저는 기꺼이 살아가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저희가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늘 사도 바울의 삶, 신앙, 인격에 대한 것을 나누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는 오늘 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왜 귀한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왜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한 사람인 거죠. 여러분, 그냥 태어났으니까 사는 게 아닙니다. 아유, 사는 게 뭐 어쩔 수 없죠. 뭐 또 생명이 주어졌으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어쩔 수 없이 살아야죠. 이렇게 탄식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왜 내 삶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렇게 탄식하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오늘 하루를 왜 살아야 하는지를 그 분명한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의 삶을 그 시간 시간들을 참으로 소중히 여기며 매 순간을 살아가는 거죠. 그에게는 생명을 걸고 감당해야 할 분명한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귀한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오늘 하루 왜 살아야 하는지를 그 분명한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은요, 꿈꾸게 합니다. 여러분, 27절 전반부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해요. 성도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죽는 것도 복음에 합당하게 죽는 삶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늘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간다, 생활하게 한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27절과 28절 말씀을 보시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 후반부 말씀을 보시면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이런 거죠. 여러분, 저희가 믿음 생활 함께하는 거 참 힘드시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도 신앙생활을 혼자 하면 좋겠는데 교회 구태여 나가지 않고 그냥 내가 혼자서 믿음 생활을 하면 그건 훨씬 쉬울 것 같은데 교회에 나가서 누구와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서 믿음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누군가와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이 내 삶의 사명이라고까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이 일을 이루어내기 위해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을 건 것이고, 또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 또한 한 분의 예외도 없이 서로 믿음 가운데 격려하며 이 신앙의 삶을 끝까지 바르고 한마음 한뜻으로 걸어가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두 번째 내용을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걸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위협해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를 위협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위협이 있죠. 여러분, 하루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위협하는 게 있는데 최고의 위협이 뭘까요? 너 이렇게 하면 너 죽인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게 제일 무서운 위협이죠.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는 죽음도 그 힘을 잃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수님 안에서는 죽음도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죽어도 살기 때문이고 그 사는 것은 영원히 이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 너 자꾸 예수 전하면 죽인다 라고 하는데 그거 괜찮아 라고 하는 사람이 세상에 두려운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떤 문제를, 어떤 위협을 만난다 할지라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내 삶과 목적과 내 삶의 목적과 의미가 단순히 삶 그 자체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래 죽을래, 당연히 사는 쪽 선택할게요. 부유한 쪽이 좋아, 어려운 쪽이 좋아? 당연히 부유한 쪽이 좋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부유한 것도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괜찮습니다. 죽는 거? 예수님 안에서 죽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영원히 살 텐데요. 이렇게 말씀하는 사도 바울이 세상에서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자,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오늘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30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너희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싸우는 거 보셨죠? 그 싸움 여러분도 살아야 돼요. 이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좀 전에 쭉 말씀드렸던 내용이 사도 바울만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하루하루 죽느냐 사느냐, 부유하냐 잃느냐, 더 가지냐 가지지 못하느냐, 이 싸움을 우리는 실은 매일매일 하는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일도 하고, 이것 때문에 누군가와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실은 이게 우리 매일매일의 싸움이고 삶이죠. 사도 바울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가 싸우는 거 아니라고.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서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사도 바울이 싸웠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도 이 싸움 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오늘 하루 이 싸움을 싸워 나가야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처럼 더 가지기 위해서 싸우고 죽지 않기 위해서 싸우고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잃으면 왜 잃을지, 가지면 왜 가질지, 살면 왜 살지, 죽으면 왜 죽을지. 여러분들, 그 이유와 목적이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그 싸움을 오늘 하루도 싸워 나가시고요, 꼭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가다가 그 자리에 멈춰서서 이게 과연 우리 주님을 위한 것인가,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생각하고 묵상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달려갈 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쪽이 이쪽이라면 그쪽을 향해서 걸음을 반대로 돌려서 걸어가고 뛰어가고 끝까지 걸어가다가 그 길의 끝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하루하루의 삶, 그 죽음의 의미를 바르게 정하고 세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편안하게 들어 누워서 되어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멈춰서서 무엇을 위해서 살고 무엇을 위해 죽어야 할지, 무엇을 위해 가지고 무엇을 위해 놓아야 할지를 바르게 정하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우리 주님의 나라 되는 그 믿음의 싸움을 날마다 바르게 싸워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의미 그리고 죽음의 의미를 매 순간순간 바르게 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이 싸움을 하루하루 싸워나가며 사랑하는 자녀들, 후손들에게 또 부모님들께 우리 삶의 싸움의 내용을 보여드릴 수 있고 또 보여줄 수 있고, 이 싸움을 여러분들도 함께 싸워나갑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간절히 소원하기는 그 싸움에서 지지 않기를 그때그때마다 순간들마다 바르게 결단하고 또 결단한 그 내용들이 하나님 단 한순간에 흐트러져 버리고 사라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평생의 삶 동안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 새벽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될 텐데, 하나님, 이 순간 결단하고 나서 남은 오늘 하루의 삶을 그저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그저 흘러가며 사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멈추어 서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늘 떠올리고 생각하는 복된 삶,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세상의 유혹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약하고 부족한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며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경탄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순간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것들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